오늘의 말씀은 우리가 갖고 있는 땅을 갈아엎자는 얘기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분 가운데서는 난 땅이 없는데 라고 속으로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지도 몰라요. 그래서 오늘은 그 땅이 뭐냐면 실물적인 그러한 부동산이 아니고 우리가 갖고 있는 마음의 밭을 경작하자는 말이죠. 경기도 수원 중부경찰서가 지난 봄에 3월 4일 날 발달 장애를 갖고 있던 7살 아들을 살해한 혐의로 40대 엄마를 에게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그녀는 구속영장 청구하기 이틀 전에 3월 2일 날 오전 4시 50분에 여기에서 가까운 수원시 장안구 조원동 자기 자신의 집에서, 그날은 공교롭게도 사순절 시작하는 제2수요일 새벽인데 그 시간에 새벽 기도가 열리기 바로 직전 4시 50분경에 그 발달 장애를 갖고 있는 7살 아이를 목졸라 죽였어요. 그 어머니는 경제적으로 힘들어 범행을 했다라고 그렇게 경찰서에서 진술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홀로 아들을 키우면서 기초생활 수급비를 받아 생활했다고 그렇게 기사는 나와 있습니다. 근데 마침 숨진 아이는 당일날 초등학교에 입학할 예정이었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죠. 이 기사를 보면서 아빠는 어디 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발견이 됐냐면 피의자인 이 어머니의 오빠가 며칠 동안 동생이 연락을 되지 않는다고 경찰에 연락을 했는데 방문해 보니 아들은 축 처져 있고 이 어머니는 망연자실 멍하니 있는 상태였다고 알려져 있죠. 그때는 어떤 시국이었냐면 대통령 선거가 한창일 때였습니다. 대한민국 전국적으로 선거 열풍에 혈안이 되어 있을 때였죠. 갈등과 분노가 도가니에 있었을 때였습니다. 반지하 단칸방 40대 여인, 목졸라 자식을 죽일 때 그 여인은 어떤 생각을 품었을까요? 기사에는 물론 경제적인 문제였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게 다였을까요? 마음의 문제, 우울함, 혼자 남았다는 그러한 생각, 그 아이의 눈은 보았을까? 이런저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깥에서는 정권을 교체합시다. 대한민국을 통합해 봅시다. 공정하고 공평하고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들자고 투표장에 꼭 나와서 심판해달라고 그렇게 확성기 소리가 울렸을 텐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와는 다르게 한 여인은 자신의 삶과 아이의 인생을 심판하고 있었습니다.
그 아이를 목졸라 죽일 때 그 여인은 어떤 생각을 품었을까요? 아들, 다음엔 좋은 데서 태어나라. 여기선 끝이야. 이랬을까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기사를 검색하는 중에 저희 어머니 살아생전 소천하시기 얼마 전 그 눈빛이 기억났습니다. 의식을 놓치기 전에 말씀을 하진 않으셨지만 저를 바라보셨던 눈빛, 그런 눈빛으로 저에겐 남아있는데요. 아들, 네가 믿음을 잃으면 내 희망의 금이 가 라고 하는 그러한 눈빛을 저는 마음에 품고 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과 연관돼서 갈릴리 사람들의 시선이 어디로 집중되냐면 회당에 집중됩니다. 아마도 우리가 함께 읽었던 마가복음 3장 1절 다시 회당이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분명히 가버나움 회당이었을 겁니다. 그 성지 순례하는 분들이라고 하게 되면 가버나움 회당은 꼭 들리게 되죠. 회당에 시선이 집중된 배경은 왜 그러냐면 바로 마가복음 1장 21절부터 시작된 예수 그리스도의 첫 번째 가르침이 그 주변으로 퍼졌기 때문이에요. 뉴페이스, 신인의 등장을 알렸던 가버나움 회당의 첫 번째 말씀 선포. 어떻게 소문이 났냐면 권위 있는 새 교훈이 나타났다. 사람들에게 알려지기 시작했어요. 더러운 귀신들에게도 명령하니 그가 순종하고 나가네. 온 갈릴리 사방에 퍼졌습니다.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고 당대의 사회관계망 서비스가 작동됐죠. 다시 유대 당국에 공식적으로 관심을 끈게 된 것은 마태복음 공동체는 중풍병자를 고친 사건에 있었음을 우리에게 정보를 알려주고 있어요. 2장에 나와 있죠. 가버나움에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가 집에 있을 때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이 메어 가지고 오는 거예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인산인해예요. 추를 꽂을 만한 것도 없이 빽빽하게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어떻게 하나? 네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묘안을 짜낸가 보죠. 그때 당시에 집은 위에 지붕을 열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지붕을 뜯었어요. 구멍을 냈어요. 중풍병자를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곳으로 내렸죠. 소란이 일어났는데 예수 그리스도는 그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어요. 메고 왔던 네 사람에게 말한 것이 아니라 그 중풍병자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죠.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 말씀을 읽을 때 놀라운 게 두 가지였습니다. 메고 온 사람들의 믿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환자 그 당사자에게 네가 죄사함을 받았다고 얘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셨어요. 더군다나 병이 나았다고도 얘기를 안 해요. 네 병이 나았다라고 얘기하지 않고 네 죄사함을 받았다고 얘기를 해요. 놀라운 일이죠. 메고 왔던 네 사람의 그 믿음을 본 것이 아니고 환자 당사자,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 말인즉슨 환자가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을 거예요. 주변 사람들에게 부탁했을 거예요. 함께 가달라고. 나 의식은 있는데 몸을 움직이지 못하니 어떡하면 좋으냐. 나 좀 데려가다오. 부탁한 믿음을 보신 것 아닐까요? 작은 자야, 네 믿음이 귀하다. 살려고 하는 마음, 희망을 포기하지 않는 마음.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여러분들도 그 마음 갖고 이 자리에 오신 것 아닙니까? 그리고 더불어 외형적인 그 질병을 넘어 그것을 있게 한 당대의 생각까지 바꿔놓고 계시는 예수님의 말씀이었죠. 당시에는 뭔가 잘못해서 병이 들었다고 하게 되면 아이고 저 집안 뭔가 죄를 졌겠지. 저 사람 뭔가 분명히 조상이 잘못해서 저 아이에게 저는 몹쓸 병이 걸렸을 거야 라고 하는 당대의 그 모든 생각들을 불시에 일식시켜버리는 어떤 질병의 근원적 처방이 되는 그 말씀, 죄를 용서해 주시는 예수님의 깊은 그러한 속내를 우리는 엿보게도 되지요. 오늘 이 자리 말씀 앞으로 나온 여러분, 이와 같이 죄사함을 받은 줄 믿고 축복합니다. 이 중풍병자 죄사함 사건 현장에 누가 있었냐면 어떤 서기관들도 있었습니다. 앉아서 마음에 생각한 거예요. 아니, 이 사람 예수가 어찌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지? 신성 모독을 하고 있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죄사함을 할 수 있는데 어찌 이가 그렇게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얘기를 하고 있을까? 속으로 생각하고 있었죠. 이거를 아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새로운 시대가 도래했는데 그것도 모르고 있었던 어떤 서기관들, 패러다임이 전환이 됐는데 인정하지도 못했고 눈치채지도 못했던 당대 2000년 전 그 삶을 우리는 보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6장에 제자들에게 주기도문을 통해서 새로운 시대가 왔음을 알려주고 계시죠. 우리가 날마다 암송하고 있는 주기도문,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3절까지 있는 그 주기도문 가르쳐 주시고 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6장 14절에 말씀하고 계시죠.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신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었던 것을 우리에게 부탁하시는 그 말씀, 주기도문의 핵심은 용서하라고 하는 부분이죠. 우리가 살면서 누구를 미워한 적이 많을 겁니다. 용서하고 싶어도 한 곳에서 그걸 용납하지가 않죠. 예수님께서는 계속 그걸 우리에게 부탁하고 계시죠. 용서해. 인생 짧아. 100년도 채 못하는 인생인데 용서해. 여러분, 우리가 묵은 땅을 기경할 때에는 세상을, 일상을, 어떤 사안을 우리 법대로 합시다. 원칙이 있는데 원칙대로 합시다. 이런 방식의 율법만으로 해결할 때 마음을 새롭게 바라봐야 할 때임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지금은 묵은 땅을 기경할 때입니다. 법대로 합시다. 원칙대로 합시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얘기했죠. 이유 있습니다. 안식일에 고칠 수 없습니다. 우리 법대로 하시죠. 원칙대로 하시죠. 그날 중풍병자 사건 이후로 서기관 외의 바리새인이 주목하기 시작했어요. 마치 축구 경기를 할 때 보게 되면 1대1 마크맨이 있듯이 너무 잘하는 사람이 있어서 한 사람 혹은 두 사람이 너무 잘하는 공격수 옆에 붙어 있는 것처럼 예수님이 일거수일투족을 마크하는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전담반이 편성이 됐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쫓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중풍병자처럼 손 많은 사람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죠. 손이 많았기 때문에 이 회당에 오기도 꺼렸을 거예요. 사람들이 나를 주목할 것 같기 때문에. 아, 저 손 많은 사람이 왔네. 여긴 왜 와? 성한 사람만 오는 곳인데 이 회당에 왜 와? 이런 소리를 듣고 있었을 그 사람, 그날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싶어서 오셨겠죠. 사회적 활동을 제대로 할 수 없었던 비웃음과 조롱과 무시를 당하는 시선으로 사회생활을 했던 그 사람, 용기를 내서 바깥으로 출입했던 그 손 많은 사람, 예수님 소문을 듣고 용기 내서 대중적 그 공간 회당에 온 것을 보셨겠지요. 한 곳에는 누가 있었냐면 누군가로부터 고발 사주를 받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합니다. 회당이 있습니다. 예배당이 있습니다. 한 곳에는 사회생활이 꺼려했던 손 많은 사람이 있고 한쪽 구성에는 저 사람이 어떤 일을 하나, 안식일에 사람을 고치는 일을 하나, 안식일을 어기나 주시하고 있었던 고발 사주를 받은 사람들이 주시하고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것을 알고 계셨던 예수님은 예수님께서 해야 될 그러한 사역을 하셨어요. 그를 공개적으로 가운데로 보십니다. 한 가운데로 나오라. 물리적 가운데로 나오라. 중심으로 나오라. 옛 율법과 새 계명 사이 새로운 패러다임의 시대, 그 가운데를 중심에 이끌어내셨어요. 공론화를 시키십니다. 그것도 안식일에.
이스라엘 율법 가운데에서 가장 상위에 올라있는 것 중에 하나인 안식일 규정, 이걸 어기고 있죠. 성경을 읽다 보면 참으로 놀라운 것이 뭐냐면 이 유대인들이 시간을 성화한다는 얘기예요. 시간을 거룩한다고 하는 얘기예요. 안식일. 아브라함 요수아 햇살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사상가가 있는데 이걸 그렇게 표현하죠. 시간의 성화, 안식일. 인간이 노동을 해야 세상이 움직이는데 일주일 내내 노동을 하게 되면 너무 힘이 빠지니 일주일 가운데 일곱 번째 날은 쉬십시오. 이러한 하나님의 긍휼한 마음이 들어가 있는 이 안식일, 법적으로 일주일 가운데 일곱 번째 날을 쉬게 했던 그러한 유대인들의 지혜, 이 새로운 날, 다음 한 주간을 새롭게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회복해서 새롭게 시작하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가 깃들어 있었을 시간의 성화 안식일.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의 이러한 뜻을 멀리하고 사람을 살리는 이 일 안식일을 오히려 교리적으로, 율법적으로 적용했던 이 바리새인들, 사람의 새롭게 회복이 돼서 일상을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500년 가까이 기원전 515년 스룹바벨 성전이 새롭게 증축이 되고 그 이후에 바벨론에서의 그 회당이 다시금 가나안 땅으로 와서 일상 가운데 회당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신앙으로 다시금 견고하게 됐던 것이 500년이 지나니 사람을 얽매이는 그러한 규정이 돼버렸어요. 예수님이 이거를 일깨워주고 계십니다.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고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더라고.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게 아니라고. 안식일이 오히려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이라고 말씀해 주시죠. 그래서 선포하고 계십니다. 인자가, 사람의 아들이 안식일의 주인이다. 여러분, 요즘 우리 주변에 법대로 원칙대로 그렇게 하자고 하는 것만큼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은혜와 진리로 사람을 살리는 일에 동참해야 한다는 겁니다. 법과 원칙만큼 중요한 은혜와 진리로 우리의 묵은 땅을 기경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근데 묵은 땅을 기경할 때 이런 마음의 변화가 없이 계속해서 어떻게 돼요? 관료화가 돼요. 비대화가 돼요. 너무 커져버려요. 나 없어도 이 시스템으로 굴러갈 것만 같아요. 나만 빠지면 그냥 그냥 굴러갈 것 같아요.
조직화되어 있어요. 나 한 사람만 빠져도 통계치에 몇 퍼센트에 들어가는 딴 사람은 있고 나는 없는 것처럼 느껴지죠. 기계가 돼버려요. 마음이 완악해져요. 이러한 것들을 바라보게 될 때 멀찌감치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고, 아, 내 마음밭을 경작할 때가 됐구나 라고 하는 걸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구약을 읽어보게 되면 이 묵은 땅을, 우리 마음밭을 새롭게 갈아엎어야 된다고 주장했던 그러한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호세아 선지자였어요. 때는 바야흐로 기원전 750년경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2세 때에 부르심을 받은 선지자. 그때의 북이스라엘을 너무나 잘 나갔어요. 경제적으로 번영이 있었고 풍성했어요. 또한 주변에 있는 외교관계도 너무나 잘했어요. 근데 뭐가 문제냐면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도덕적으로 타락하기 시작했죠. 여호와 하나님 신앙을 버려버렸어요. 바알에게 제사를 하게 되죠. 우상에 분향을 하게 돼요. 구약에 나와 있는 죄라고 하는 것은 여호와 신앙에서 등을 돌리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을 배반하는 거죠. 호세아 선지자는 어떤 운명이었냐면 창녀와 결혼하게 돼요. 고멜과 결혼하게 돼요. 자녀도 낳습니다. 이스르엘이라고 하는 씨를 뿌린다라고 하는 뜻을 장남도 낳고 측은지심도 못 받고 긍휼함도 못 받는 외동딸도 하나 낳아요. 로루하마. 내 백성이 아니다라고 하는 차남도 낳죠. 로암미. 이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모양새를 아내의 이름으로 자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경고의 도전으로 주는 호세아 선지자. 마음밭을 경작하여 좋은 씨앗이 왔을 때 잘 열매 맺는 그러한 것으로 다시금 여호와로 돌아오라고 그렇게 선포했던 선지자 호세아. 호세아 6장 1절에 말합니다. 여호와께 돌아오라. 여호와라고 하는 말은 출애굽기 3장 14절에 나오죠. 스스로 있는 자. 사상적으로 철학적으로 변환해서 말씀을 드리면 존재 앞으로 나아오라. 이 세상을 운행하는 그러한 근본적인 원리 앞으로 나아오라. 이렇게 권고하는 호세아의 말씀이 지금 시대에 법대로 원칙대로 우리 한번 해봅시다라고 가는 이 시대에 다시금 은혜와 진리로 나아가는 여호와의 말씀 앞으로 다가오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일이죠. 로마서 13장에는 또한 나와 있습니다. 일부 우리 그리스도인 가운데에서는 우리가 세상 사는데 국가의 어떤 원칙에 따라 높은 분들에게는 우리가 또한 협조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 본문 말씀 갖고 또한 그렇게 반응도 하고 계시죠. 맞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세상 질서 유지를 위해서 위에 있는 것에 복종하라고 그렇게 말씀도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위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공의를 거부하고 농락할 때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 디모데에게 얘기를 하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그것이 바로 영생을 취하는 일이다. 우리는 이성을 갖고 있습니다. 과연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 하나님의 공의인지 인간들 스스로 몇몇 사람들을 위한 그러한 의로움인지 파악하고 다시금 주님의 말씀 앞으로 그렇게 담담하고 겸손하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정면으로 그렇게 맞서죠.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좋으냐, 악을 행하는 것이 좋으냐. 안식일에 생명을 구하는 것이 좋으냐, 생명을 무시하는 것이 좋으냐. 어느 것이 옳으냐. 고발 사주를 받은 그러한 바리새인들 앞에서, 그런 회당에 나와 있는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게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성경은 분명히 그렇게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3장 4절. 이 얘기를 듣고 이의 있다고 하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었어요. 그들이 잠잠했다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왜냐하면 옳은 말씀, 영생의 말씀을 하고 계셨기 때문이죠. 살리고 회복시키고 좀 더 나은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는 것과는 달리 법 규정만 적용하라고 하는 당대의 바리새인들에게 일침을 가했던 예수님의 그 말씀으로 이 시대에 우울하고 불편하고 뭔가 깨름직한 이 시대에 위로받고 격려받고 내 안에 거룩한 그분의 말씀으로 다시금 채워 넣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미 우리 마음 안에는 거룩한 것이 있어요. 새롭게 경작할 마음을 우리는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새 시대가 왔음을 예수 그리스도는 선포하셨죠. 손 마른 사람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마음이 우울하고 답답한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손을 내밀라. 너의 손을 내밀라. 내가 잡아주마. 네가 손을 내밀 때 내가 잡아주마. 이 말을 듣고 손 마른 자가 어떻게 했어요? 믿고 손을 내밀었더니 손이 회복됐다고 성경엔 기록되어 있죠. 새로운 시대입니다. 위기의 시대는 기회의 시대입니다. 바로 지금이 그러한 시대입니다. 묵은 땅을 기경할 때인 줄 믿습니다. 다시 말씀을 찾을 때입니다. 기도할 때입니다. 찬미할 때입니다. 그 말씀을 부여잡고 행진하는 시대, 은혜와 진리가 시작이 됐습니다. 우리 일어납시다. 중풍병자로 하여금 일어나라. 손 마른 사람에게 너의 손을 내밀라. 내가 너의 손을 잡으마.
숭고한 여정이 시작이 됐어요. 십자가의 길, 빛의 길, 생명의 길, 사랑의 길. 다시금 우리가 조금 시작을 하게 되면 바람이 불 겁니다. 성령의 거룩한 바람이 불 겁니다. 요한복음 11장에 죽은 지 나흘이나 됐던 나사로를 불렀던 것처럼, 그 얘기를 듣고 나사로가 나왔던 것처럼 다시 나와야 되는 우리인 줄 믿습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가 함께 읽었던 마가복음 3장 6절, 이때부터 바리새인들이, 그 종교 세력들이 나가서 곧 헤롯 땅과 함께 정치적인 집단과 함께 어떻게 하면 예수를 죽일까 의논했다고 기록되어 있죠. 시대가 바뀔 때는 무언가를 걸어야 되죠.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로 그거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우리를 부인하고 우리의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나아가야 하는 그러한 존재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보통 길에서 말하죠. 복음은 보통 뭐라고 얘기하죠? 물론 복음은 그리스도이죠. 예수 그리스도. 그러면서 로마서 1장을 우리는 얘기를 듭니다. 잘 정리되어 있어요. 근데 그것이 체감되질 않을 때 어떤 일이 벌어져요? 은혜로 우리 현장에 다가오는 성령님이 계시죠. 그래서 복음은 뭐냐면 체험이에요. 체험으로 확정되는 일이에요. 아, 나에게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말씀이 다가왔구나. 우리 안에 어렸을 때부터 이 안에서 무의식적으로 잠자고 있던 열등감이 해소되는 때가 있어요. 자존감으로 높아지는 때가 있어요. 나에게도 그 하나님이 함께 계시네. 보잘것없다고 믿었던 나에게도 그 말씀이 나에게 임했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누구를 만나면 붙잡고 얘기하고 싶어요. 내가 그분을 만났어. 선지자들이 얘기했던 그분을 만났어. 요한복음 1장에 나와 있던 빌립처럼 나다나엘아, 내가 그분을 만났다. 나다나엘은 얘기하죠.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있니? 조그만 데서 무슨 선한 것이 있니? 큰 대도시 예루살렘이나 이런 데에서 여바라 하는 가문에서 나와 있는 그러한 분이 그리스도일 텐데 어찌 갈릴리 조그만 데서 그러한 선한 일이 있겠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체험했던 빌립을 따라 나갔던 나다나엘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찬양했던 그러한 것처럼 이 어려운 시대에 3월 2일 날 40대의 어린아이를 목을 졸라 죽여야만 했던 그 어머니가 있었던 이 시대에도 그거에 우울하기보다 다시금 생명을 살리고 했던 그 여호와의 또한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존재가 우리 각자에게 왔음을 체험하고 믿고 우리 주변의 이웃들에게 손잡고 나아가자고 부족하지만 믿음대로 내 믿음의 분량대로 은사대로 나아가 보자라고 그렇게 권유하는 놀라운 날들이 법대로 원칙대로 해봅시다라고 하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로 회복돼 말씀으로 회복돼 전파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본인 자신이 묶여 있어서 너무나 겁나서 반대에 있는 사람들이 자신을 죽일까봐 두려워서 어릴 때 맞고 자라서 겉으로 보기에는 미소를 짓지만 속에 맞고 자란 것 응어리가 져서 바깥으로는 법대로 원칙대로 외치는 그러한 자, 과거의 두려움에 묶여있는 자, 우리가 그 앞에서 떨지 않고 나오면 풀어주고 살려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 말씀 앞으로 나오는 우리가 되도록 만들어 주시옵소서. 율법의 완성 사랑으로 보듬어 안고 가는 우리가 되도록 만들어 주시옵소서. 세상에 도움받아야 될 사람들, 기도 받아야 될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다 알 수는 없습니다. 딱 한 사람만이라도 계속해서 중보기도하고 일주일에 한 번, 열흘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전화해서 같이 교제 나누는 우리가 되도록 만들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